엄마, 나 이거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야. 누가 시켜서 하는 일 아니야. 성공해야지, 이걸로 돈 벌어야지 생각하고 하는 일 아니고, 그냥 이거 하는 거 자체가 너무 좋아서, 이거 아니면 내 인생 너무 노잼이라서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엄마 나한테 이거 하지 말란 말 하지 마. 나 그동안 엄마 말 너무 잘 들어줬잖아. 엄마가 하란 대로 가란 대로 내가 다 해줬잖아. 그러니까 이번만큼만 좀 내 말대로 좀 해주라. 아, 엄마한테 지원해달란 말 아니야. 엄마 아무것도 안 해줘도 돼. 그냥 나 좀 못 본 척 해줘. 그냥 나 이렇게 살다가 죽게. 그냥 내버려 둬. 그냥 가. 좀. 부탁할게.